안녕하세요. 써니토익입니다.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시험 어땠나요? 11월 두 번째 시험이고요. 이번 시험 LC 같은 경우는 파트 1이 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평상시에 파트 1이 최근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요. 이번 파트 1은 그래도 좀 어렵게 느끼는 문제가 그래도 한 문제 이상, 두 문제 정도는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파트 2도 지난번 11월 3일 시험이 파트 2가 좀 어려운 문제가 몇 문제 있었거든요. 한 두세 문제 있었는데 이번 파트 2도 중간 부분, 오히려 후반 부분보다는 중간 부분에 혼동될 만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파트 3 같은 경우는 초반까지는 잘 가다가요. 대략 한 두 번째 페이지 끝날 때 부분부터 이제 파트 3가 본격적으로 좀 어렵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후반 부분에서 좀 어려운 문제가 보였던 것이 이번 파트 3고요. 개인적으로는 파트 4보다는 파트 3가 이번에는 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파트 4도 마찬가지로 3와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무난하게 가다가요. 후반 부분에 또 특히 이제 인용문 나올 때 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 그래서 파트 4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LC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RC 부분은 파트 5가 이번에 좀 어려웠습니다. 평상시보다는 파트 5가 좀 어려웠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는 게요. 형태 문제, 형용사냐 명사냐, 그런 형태 문제가 그래도 한 두 문제 이상은 나왔고요. 특히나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130번 문제에서 명사 앞에 수식해주는 형용사가 3개나 무려 2개도 아니고 3개가 나와서 이런 패턴의 문제는 지금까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보기가 형태 문제로서 3개가 나왔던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 3, 파트 5에서 좀 혼동될 만한 형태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6는 그래도 그나마 좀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6는 그래도 무난한 편인 것 같고요. 7은 최근 7이 좀 어려웠었거든요. 시간 맞추기도 굉장히 힘들고. 근데 이번 7은 그나마 트리플이 그래도 짧게 도표 같은 경우가 들어가서 3가 파트 트리플 부분이, 파트 7의 트리플 부분이 좀 더 쉽게 나와서 시간 조절하는데 조금 무난했던 것 같아요. 더블은 약간 읽는 양의 길이가 좀 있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혼동을 주는 문제는 없었고요. 싱글에서는 article이 이번에 한 3개 이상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싱글 부분부터 먼저 풀었다고 하면은 약간 시간 조절하는데 좀 힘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싱글은 그래도 무난했던 것 같아요. 함정 문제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이번 RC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이 파트 7이 그래도 무난한 편이었다. 평상시 최근 한 3번, 4번, 이 정도 시험에서 파트 7이 굉장히 좀 시간 맞추기가 힘들었는데요. 특히 트리플 부분에서 이번 파트 7은 그래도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LC가 상대적으로 RC보다는 좀 더 어렵게 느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